그 먼저 죄송하게 됐습니다.
아, 레디. 네.
좀 못 맞으실 것 같은데.
내 악마의 눈이 당신을 죽여버릴 것이에요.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정의야, 빗발쳐라. 어?
아, 지금 쏘고 계시는 거예요? 이상하네.
아, 이게
이거 어떻게 피해야 되지? 왜 이렇게 잘 맞지 이거? 씨발 이거 왜 이렇게 잘 맞아? 이거 아닌데? <laughs> 못 맞추죠? 아, 어디서
조준점이 너무 커.
존나 아프다.
<laughs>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아!
아!
<laughs>
아니, 생각보다 쉬운데? 이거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이거?
야, 너무 가깝다. 대통령 전용기에서 한번 해봐야겠다.
아니, 너무 가깝네. 네네. 해보니까 달라졌더라고. <laughs>
한번 쏴봐요.
이렇게 보니까 산준님 되게 못생겼다.
이렇게 쏘다가 바로 넘겨서 또 쏴봐요. 옆에 있는 걸로.
되네.
이게 총 한 번에 몇 발 갈길 수 있는 거예요, 지금?
20발. 데미지 5.
20발이면은 5, 20발, 100발이네. 아니, 100 데미지네. 정확하게.
100발이요?
아니, 정확히 100 데미지라고. 다 맞추면. 이제 문이 거의 닫힐 때쯤에 내가 한번 쏴볼게요.
응.
닫아봐요. 닫아봐요.
야, 그러지.
오케이. 이제 저 한번 쏴보세요.
맞추기 상당히 빡시네. 기다려봐요.
뭐하게.
뭐야. 좀 더 앞당기기. <laughs> 앞쪽으로 하기.
내가 앞으로 가면 되지. 개못 쏜다, 개못 쏜다.
제발. 아니, 같은 데만 쏘고 있는데 안 맞아, 이거. <laughs> 아님, 좀 뒤로 가봐, 이거. 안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판정이 안 떠.
오케이, 오케이.
맞는 판정이. 개잘 맞네. <laughs>
Overheat 내지 말고 다시 좀 기다렸다 다시 쏴요. 그래야 오래 쏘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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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죽어, 좀. 죽어, 죽어, 죽어.
<laughs> 급한 거 보소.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너무 열받았어. 참을 수가 없었어.
<laughs> 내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재밌어 보이네.
님 해보세요, 이거.
네.
개빡. 님 오늘 고혈압으로 죽을 수 있음. 휴. 어? 그 스킨 뭐예요?
이거 그냥 시즌 패스 스킨이에요.
아, 이거 시즌 패스 주는 건가, 이거? 어디, 어디, 어디?
벽, 벽, 벽.
드론 어디 있어?
Be advised, Op 4 has visual on the hostage.
이거예요? 아, 양아치다. 피아노에다 해야지. 어.
너무 잘 맞는데 지금? 다 맞는 거 아니야?
아, 잠깐. 아니, 여기 여기다가 해봐요, 여기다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같은 환경이라 써봐, 써봐.
아, 오케이, 오케이.
야구르지? 써봐, 써봐. 어? 뭐지?
너무 잘 맞는데요?
안 맞는데요? 아, 잠깐, 잠깐.
<laughs> 뭐야, 왜 안 움직여? 어?
개꿀이구요. 시간 점점,
<laughs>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너무 열받네. <laughs> 아, 내가 좀 더 빡시게 했어야 됐는데. 딱 그 죽는다는 표시 뜨기 전까지만 갈게요.
오케이.
아, 근데 애초에 맞긴 하나? 한 발만 맞아봐요. 맞긴 하나?
맞아요, 맞아요. 내가 봤었어. 맞아, 맞을 거야.
그래?
어. 한 발만 맞아볼게요.
지금 한 대라도 맞기 싫어서 그러는 거 아니죠?
어. 아니, 아니, 한 대 맞아볼게요. 맞아볼게요. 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Stay focused. You wandered away from your target.
저, 여기까지, 끝에까지 왔어요, 저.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선을 정해놔야겠다.
어디에요?
나 여기 있는데? 와, 안 보인다.
어디 있어요?
이거 뭐 총으로 쏴도 안 죽겠는데? <laughs> 나 있는데, 여기.
아니, 님, 어디 있어요? 내 화면 안 보여, 님.
그 뭐 드론으로 보고 있어요?
아니요?
드론으로 봐봐요, 드론으로.
콕으로 보고 있는데.
드론으로 봐봐요, 드론.
아니, 이거, 그거 올려야 되나? 로드 품질? 그거? 옵션에서?
아니, 드론으로 봐보라니까? 아니, 악의 피로 쏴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쏴요. 그럼 쏴. 한 대 맞춰봐요, 한번. 맞춰보시라니까?
아니, 맞긴 해요, 그거?
아, 뭔가 쏴봐.
잠깐만, 잠깐. 한 발만. 설치 한 번만 더 하고.
핑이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있어봐요.
맞았어, 맞았어. 아, 맞았어.
왔어, 왔어.
아, 쏘지마. 왜 이렇게 아파? 뭐야, 왜
피해봐, 피해봐, 피해봐. 피해봐, 피해봐.
이렇게 아프지?
아, 뭐야. 아, 지선줄 개 못하네.
You're out of range. Get back to the mission.
아, 씨.
아, 개꿀이고요.
왜 이렇게 잘 맞춰? <laughs> 뭐야, 뭐 갑자기 데미지가 10씩 들어와. 뭐야? 머리 맞추면 10 들어오는 건가?
아, 지산준 별로 못하는데, 이거? 지산준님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 곧 죽으실 것 같은데?
아, 아닌데요? 아닌데.
피 한 30 이하이신 것 같은데?
아닌데요? 아니, 맞네. 이제 맞아요. 아니, 별로 많이 안 맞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이 달아? 또 10씩 달았어. 씨, 죽겠네.
죽어라, 죽어라, 지산준. 죽어라, 지산준.
어떻게 이 거리에서 이거 맞추는 거지?
죽어라, 지산준.
Stay on track. Get back to work.
아, 네, 쏘지 마! <laughs>
개구리고요.
아, 뭐가 보여?
나도 몰라. <laughs>
아니, 뭐가 보여? 아니, 지금 killcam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님이 보면은 레이저로 엄청 조그맣게 보여. 됐죠?
가라, 악마의 누나, 가라! 아, 보이네.
고고고고고고.
잠깐만, 어쿠브를 한번 볼까? 아, 보인다.
아이엄.
<laughs> 예.
아이엄. 고고고고. 아, 뭐야 이거.
근데 맞았죠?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 되게. 별로 안 아픈데 이거. 산주님 되게 못하시는 것 같아.
아, 지금 감도가 너무 높은가? 왜 하나도 안 맞는 것 같지?
아, 왜 한 발도 안 맞지? 이상하네. 왜 피가 안 되지? 왜 피가 그대로지? 뭐 쏘는 건가 이거? 누가 쏘는 것 같긴 한데.
아니, 이거 안 맞는 거 아니야? 너무 멀어서?
<laughs> 저기요. 님 전파 죽으셨는데. 그 말이 나와요?
아니, 나는 더 머니까.
뭔 소리예요? <laughs> 나도 끝까지 갔어요.
자꾸 무슨, 소방차 뒤에 숨지 마!
안 숨었는데, 안 숨었는데,
아, 숨었잖아. 안 보여, 지금.
안 숨었는데.
오른쪽으로 더 나와요, 오른쪽으로. 이거 거짓말쟁이구만, 이거.
뛰지도 않는데 못 맞추죠?
아니, 소방차 뒤에 있다고, 소방차 뒤에.
뛰지도 않는데 못 맞추죠? 아, 못 맞추죠? 아, 너무 오래 걸리시는데, 이거. 이제 가서 죽어드려요?
아니, 조준선이 가려서, 이거.
좀 오래 걸리시네.
아, 소방차 뒤에 숨어있다니까.
저도 그랬는데. 아이, 왼쪽으로 나와요, 여기.
숨어.
왜 거기서 쏴요? 진짜 못하는데? 총알 소리가 나긴 하는 것 같은데, 맞지는 않는 것 같고.
아, 뭐야, 한 대도 안 맞았어요, 아직?
아니, 맞긴 맞았어.
아, 진짜 언제 죽어야죠? <laughs>
요즘 체력 몇인데요?
30.
<laughs> 뭐야, 많이 맞았네. 허세 보소?
아, 나는 솔직히 님 순삭했는데. 산준님 에임에 좀 실망이네요.
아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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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OpFor eliminated.
맞는구만. 뭐 안 맞는 척하고 있었어. 비행기 그 날개 쪽 튀어나온 데 있잖아요. 거기 앞부분에 한번 깔아놓고 그냥 들어간 다음에 그걸로 팡팡 쏴도 되겠는데? <laughs> 그죠? 한번 지금 해봐요.
뭐야.
2층 날개
아,
Locate the hostage.
쪽에다가 하나 깔아놓고,
아, 수비 글라즈.
10 seconds to insertion.
이렇게 수비글라즈 한번 해봐요.
오케이. 수비형 글라즈.
예. 그리고 저쪽 시작이라고 가정하에. 아니, 거기 말고. 아니, 아니.
어딨어? 아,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말을 못하는 건지, 패스트 피킹님이 말을 못 알아듣는 건지.
아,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여기.
아, 이거는 제가 볼 때 산준님이 말을 못하는 것 같아.
아니, 날개 쪽이라고 했잖아, 날개 쪽.
일단, 아, 그러니까 저걸로 가도 날개잖아.
아, 그렇긴 한데. 아니, 그럼 게임할 캐주얼 할 때도 거기서 나와서 돌아서 갈 거예요? <laughs>
그렇긴 하네.
예, 예, 그렇죠. 여기다 깔고 바로 도망 나오는 거지.
여기다가?
최대한 앞에다가 깔아야지. 그래야 더 바닥이 보이지 않겠어요?
잠깐만. 한번 해볼게, 지금. 아니, 아무것도 안 보여, 이거.
예. 아무것도 안 보이지, 그지? 그러니까 최대한 끝자락에 놔야 돼, 끝자락에.
몇쯤?
예, 맨 끝자락.
오, 이거 완전 끝이야, 이거.
예. 그 다음에, 막, 절로 갈게요, 막.
한번 볼게요.
가고 있어요. 보여요, 저? 어디서 쏘는 거야? 아니, 어디서 쏘는지도 모르겠어. 아, 이쪽에서 쏘는 건 알겠다.
죽어라. 제발.
<laughs>
<laughs> 데미지 몇이에요, 피? 피 몇이에요?
60, P60이야. 아, 기분 되게 더러워.
오,
<laughs>
금방 갑니다. 어우, 뭐야. 님, 2층 맞아요, 이거?
똑같다니까, same이라니까. My lord.
아, 피아노방이 1층이구나.
My lord.
오케이, 갑니다. 아무 생각 없이.
무슨 막대기를 들고 있네.